야, 강현석, 너 지금 내 눈앞에서 숫자 고쳤지? 아까는 팔백 점이라더니 왜 슬쩍 육백 점으로 줄여? 내가 그러고도 사람이야?
이게 어디서 오빠한테 대들어? 너야말로 똑바로 말해봐. 저번 달에 아버지 병원 모시고 갔다고 거짓말해서 점수 따갔지? 너 그날 친구들이랑 골프 치러 갔잖아. 아버지는 길 잃고 파출소에 앉아 계셨는데 내가 자식이야? 내가 인간이냐고?
지금 이 난장판이 벌어지는 곳이 제 아버지의 빈소입니다. 곡소리가 나야 할 자리에 욕설과 비명이 난무하는 이곳. 경기도 한복판의 장례식장 이백이 호, 세상에서 가장 처참한 지옥이 되고 말았습니다. 매캐한 향 연기 너머로 영정사진 속 아버지는 늘 보던 그 무뚝뚝한 표정으로 우릴 내려다보고 계시는데 그 밑에서 상복 입은 자식놈들은 서로 멱살 잡고 개싸움을 하고 있었던 거죠. 육개장 국물이 소매에 튀고 남들이 벗어놓은 구두가 사방으로 날아다니는데 참 세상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었습니다. 보통 부모님 돌아가시면 하늘이 무너진다고들 하잖아요. 근데 우리 삼남매한테는 그 하늘이 이미 일 년 전에 무너졌습니다. 아버지가 우리 앞에 내밀었던 그 수첩 한 권이 우리를 돈에 미친 괴물로 만들어버렸거든요.
내 평생 일군 십억 너희가 탐낸다고 그냥 줄 것 같으냐? 여기 이 수첩에 내가 다 적어놨다. 너희가 나한테 한 대로 여기 적힌 점수대로 십 원 한 장 안 틀리고 나눠줄 테니 그리 알아라.
그 노인네 말 한마디에 우리 삼남매 인생이 뒤집혔습니다. 그리고 오늘이 바로 그 십억이 나오는 날이었죠. 돈독이 오른 자식놈들이 어디까지 추해질 수 있는지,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그 꼴 보기 싫은 자식들 버릇을 어떻게 고쳐놓고 가셨는지, 부모의 죽음 앞에서도 돈 봉투부터 챙겼던 삼남매, 그리고 그런 자식들을 위해 아버지가 준비한 마지막 선물. 그 서글프고도 섬뜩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나씩 꺼내보려 합니다. 아버지가 그놈의 수첩을 만드신 뒤로요. 경기도 변두리 그 낡은 아버님 댁 마당에 매주 토요일마다 외제차가 줄을 서는 희한한 구경거리가 생겼습니다. 평소엔 명절에도 전화 한 통 없던 막내놈은 매주 퇴근길에 백화점에 들러서 제일 비싼 과일 상자를 사들고 오고요.
저 역시 사업한답시고 빚이 태산인데도 아버지 앞에서는 아이고 우리 아버지 보약 드셔야죠 하면서 산삼 세트를 들이밀었습니다. 한 번은 둘째 윤희가 삼백만 원짜리 시커먼 안마의자를 거실 한복판에 떡하니 들여놨거든요. 아버지는 기계 무섭다고 앉지도 못하시는데 윤희는 거동도 힘든 아버지를 가죽 의자에 거의 내던지듯 앉혔습니다. 그러고는 안부 인사는커녕 기다렸다는 듯 핸드폰 카메라부터 얼굴에 들이밀었습니다. 마치 숙제라도 끝내려는 사람처럼 말이죠. 아빠, 인상 좀 펴고 웃어봐. 자, 여기 보세요. 이거 오빠들은 돈 아까워서 엄두도 못 내는 거야. 얼른 그 수첩 좀 꺼내봐요. 여기다가 둘째 딸 기특함 오백 점이라고 큼지막하게 써줘. 응? 날짜 틀리지 말고 똑바로 써요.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돋보기를 코끝에 걸치고는 그 떨리는 손으로 숫자를 적으셨습니다. 그 점수가 올라가는 걸 보자마자 윤희녀는 이겼다는 듯이 생글생글 웃는데 옆에서 보던 제 속은 아주 뒤집어지는 줄 알았습니다. 윤희가 하는 꼴을 보니 눈이 뒤집히더군요. 그래서 그 다음 주엔 제가 더한 짓을 했습니다. 당뇨 앓는 아버지에겐 독이나 다름없는 설탕 절임 정과와 꿀곶감 세트를 수십만 원어치 사들고 간 겁니다. 거실에 그 달디단 상자들을 산더미처럼 쌓아놓고는 즐겁하시는 아버지를 달달 볶아댔습니다. 어서 수첩에 내 점수도 올리라고 말이죠. 아버지, 이거 백화점 식품관에서 제일 비싼 걸로만 골라온 거예요. 동네 사람들한테 자식 자랑 좀 하시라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수첩에 칠백 점이라고 적어주셔야죠. 이번엔 제가 윤희보다 훨씬 더 많이 썼잖아요. 그쵸? 심지어 막내 놈은 한술 더 떴습니다. 아버지가 무릎 아파서 걷지도 못하시는데 갑자기 효도 여행 보내드린다며 제주도 비행기 표를 사온 거예요. 아버지는 나 힘들어서 못 간다고 손사래를 치시는데도 막내는 남들 다 가는데 아버지만 안 가면 내 점수가 깎인다면서 아버지를 붙잡고 울고불고 생쇼를 했습니다. 결국 거실 구석에는 뜯지도 않은 박스들이 천장까지 쌓여가고 우리 삼남매는 아버지가 밥을 드셨는지 밤새 가래 끓는 소리를 내며 잠을 못 주무시는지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.
우리에겐 아버지가 드실 음식이 아니라 내가 사온 이 박스가 몇 점짜리 영수증인지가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. 그 종이 쪼가리 한 장이 나중에 돈 몇 억으로 변할 생각에 다들 눈이 벌겋게 뒤집혀 있었던 거죠. 참, 지금 생각하면 우리는 아버지를 모신 게 아니었습니다. 그저 십억이라는 거대한 돈뭉치가 썩지 않게 간호하고 있었을 뿐입니다. 장례식 둘째 날 밤이었나 봐요. 자정이 다 됐는데 빈소안은 이미 난장판이었습니다. 소주병은 나뒹굴고 우리 형제들은 슬퍼하기는커녕 각자 핸드폰 계산기 두드리느라 정신이 없었거든요. 지난 일 년 동안 아버지가 적어준 점수 합치면서 내가 높네, 내가 높네 영정사진 앞에서 고성방가를 해댔으니 참 지금 생각해도 자식놈들이 아니라 왼수들이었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매캐한 향 연기를 뚫고 웬 초라한 아주머니 한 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. 다 해진 외투에 신발은 흙투성이고 딱 봐도 우리 같은 십억 상속자들하고는 격이 안 맞아 보였죠. 그런데 이 아주머니가 아버지 영정 앞에 서더니 아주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. 우리 자식놈들 중 누구도 내지 않았던 아주 가슴을 쥐어짜는 진짜 울음이었어요. 영감님, 아이고 영감님, 그 외로운 걸 다 어쩌고 이렇게 가셨어요. 그 울음소리가 얼마나 처절한지 싸우던 우리 형제들도 순간 입을 닥쳤습니다. 아주머니는 한참을 울다 일어나더니 제 곁으로 오셔서 품속에서 무언가를 꺼내더군요. 낡은 헝겊에 겹겹이 쌓인 손때 묻어 반들반들해진 녹슨 열쇠 하나였습니다. 영감님이 돌아가시기 사흘 전이었어요. 제 손을 꼭 잡고 신신당부하시더라고요. 이 열쇠로 여는 상자는 세상에서 가장 무거울 거라고. 상주님이 꼭 직접 열어보고 동생들이랑 나누라고 하셨습니다. 거기 영감님 인생이 다 들어있다고요. 그 소리를 듣는데 빈소안 공기가 쫙 얼어붙었습니다. 인생이 다 들어있다? 드디어 십억 상자가 나왔구나 싶었죠. 동생들 눈이 순식간에 굶주린 짐승처럼 번들거렸습니다. 우리는 아버지 발인도 하기 전이고 시신이 아직 차가운 안치실에 있다는 것도 다 잊어버렸어요. 그 길로 장례식장을 뛰쳐나갔습니다. 세차게 내리는 비 때문에 와이퍼를 아무리 돌려도 앞이 안 보일 만큼 거센 빗줄기를 뚫고 아버지의 그 낡은 집으로 달려갔습니다.
퀴퀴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찌르는 다락방 구석. 그 먼지 구덩이 속에 아버지가 평생 목숨처럼 아끼시던 커다란 오동나무 궤짝 하나가 마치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 떡하니 놓여 있더군요. 오빠, 빨리 열어봐. 빨리. 옆에서 윤희가 빨리 열어보라며 재촉하는데 제 손은 제 마음도 모르고 파르르 떨려왔습니다. 그래, 이 안에 든 십억만 있으면 내 빚도 다 정리하고 동생들 눈치 안 보며 당당하게 살 수 있어. 저는 거칠어진 숨을 가라앉히며 녹슨 구멍 속으로 조심스럽게 열쇠를 밀어 넣었습니다. 딸깍, 철커덕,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소리가 들리는 순간 우리는 홀린 듯 상자 뚜껑을 확 젖혔습니다. 하지만 그 찰나 다락방을 가득 채운 건 환호성이 아니었습니다. 차마 말로 다 못할 당혹감과 소름 끼치는 비명뿐이었죠. 궤짝 안을 확인한 우리 세 사람의 얼굴은 순식간에 흑빛으로 변했습니다. 이게, 이게 다 뭐야? 이게 왜 여기 들어있어? 상자 안은 아주 꽉 차 있었습니다. 그런데요, 우리가 꿈꾸던 금괴나 빳빳한 돈 뭉치가 아니었어요. 그 안에서 쏟아져 나온 건 지난 일 년 동안 우리가 점수 좀 따보겠다고 아버지 집으로 들이밀었던 그 화려한 택배 박스들이었습니다. 그토록 기대했던 궤짝 안에는 우리가 사들고 갔던 명품 곶감 상자, 최고급 조청 세트, 그리고 화려한 과일 박스들이 가득했습니다. 알맹이는 하나도 없이 먼지만 뽀얗게 쌓인 빈 종이 껍데기들 뿐이었던 거죠. 아버지는 우리가 던져주고 간 그 가식의 껍데기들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이 궤짝에 모아두셨던 겁니다. 이게 뭐야? 쓰레기잖아. 이거 다 쓰레기잖아. 막내놈이 미친 사람처럼 박스 더미를 헤치며 바닥을 긁어대는데 나오는 건 텅 빈 공기뿐이었습니다. 눈이 뒤집힌 윤희가 박스 하나를 발로 걷어차서 벽에 내팽개치더군요. 그때였습니다. 구겨진 박스 사이에서 낡은 수첩 하나가 툭 떨어졌습니다. 아버지가 치매로 떨리는 손을 부여잡고 써내려간 진짜 마음 수첩이었죠. 홀린 듯 수첩을 펼쳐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.
심장이 멈추는 것 같은 충격이었죠. 우리가 십억을 꿈꾸며 매겼던 그 기막힌 점수들. 사실 그건 아버지가 매긴 자식들의 점수가 아니라 자식들이 아버지를 버린 횟수였습니다. 종이 위를 가득 채운 건 돈이 아니라 아버지가 매일 밤 써내려간 서러운 일기였습니다. 삼월 십이일 큰아들놈이 갈비 박스를 들고 왔다. 고기가 딱딱해서 이 늙은이는 씹지도 못하는데 녀석은 지가 산 게 제일 비싼 거라고 내가 잘 먹는 걸 봐야 점수를 주겠다며 억지로 내 입에 고기를 쑤셔 넣더라. 아들놈 가고 나서 이웃집에 고기 다 나눠줬다. 그래도 현석이가 온 날은 현관에 이 박스만 놔둬도 녀석 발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밤새 그 박스 모서리를 쓰다듬었다. 아들아, 나는 고기보다 네 얼굴이 더 보고 싶었다. 손이 덜덜 떨려 수첩을 놓칠 뻔한 것을 간신히 부여잡았습니다. 다음 장을 넘기자 이번엔 둘째 윤희의 이름이 큼지막하게 보였습니다. 아까 궤짝에서 본 그 빈 껍데기 상자들처럼 윤희가 아버지를 향해 들이댔던 그 날선 애교들이 아버지의 비뚤비뚤한 글씨체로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. 오월 십구일 우리 윤희가 택배로 홍삼을 보냈다. 송장에 적힌 내 딸 이름 석자 위에 우리 딸 지문이 묻었을까 싶어서 나는 그 이름을 밤새 가슴에 대고 잤다. 박스는 왔는데 내 딸은 안 왔구나. 박스 안은 비어있는데 내 마음은 왜 이렇게 무겁냐. 윤희야, 애비는 홍삼보다 네 목소리가 더 달다. 우리는 얼어붙은 듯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. 아버지가 평생 모은 유산은 십억이 아니었습니다. 자식들이 던져주고 간 그 껍데기들이었어요. 아버지는 우리가 사온 비싼 물건들은 입에도 대지 못하면서도 그 텅 빈 박스들을 자식들 온기라고 생각하며 이 어두운 다락방에 소중히 모아두셨던 겁니다. 참으로 지독한 풍경이었습니다. 우리는 그 화려한 박스가 나중에 돈 몇 억이 될지만 계산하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그 쓰레기 같은 빈 박스들을 버리지도 못하고 다락방 궤짝에 차곡차곡 모으고 계셨습니다. 자식들이 남기고 간 유일한 흔적이었으니까요. 아버지는 돈이 아니라 그 텅 빈 상자 속에서 자식들의 온기를 애타게 찾고 계셨던 겁니다. 사실 아버지는 이미 일 년 전에요. 가게 판 돈이랑 전 재산을 동네 장학회에 싹 다 기부하셨습니다.
우리한테 남겨준 건요, 우리가 아버지를 얼마나 물건 취급했는지, 우리가 얼마나 못된 자식들이었는지 보여주는 그 수십 개의 빈 상자뿐이었습니다. 다락방 바닥에 쏟아진 수십 개의 박스들, 그 화려한 상표가 붙은 종이 더미 위로 찬바람만 횡하니 불었습니다. 십억이라는 돈뭉치가 신기루처럼 사라진 자리에는 퀴퀴한 종이 냄새랑 아버지가 혼자 견뎠을 그 지독한 고독만이 떠다니고 있었죠. 동생 윤희는 말도 안 돼. 이게 뭐야? 소리만 지르더니 결국 바닥을 치며 통곡을 했습니다. 근데 그게 아버지가 불쌍해서 우는 게 아니었어요. 일 년 동안 쏟아부은 제 돈이랑 시간이 아까워서 그 억울함 때문에 내지르는 비명이었죠. 막내 놈은 한술 더 떠서 치매 노인네한테 제대로 당했다며 아버지가 남긴 수첩을 갈갈이 찢으려 들더군요. 저는 그 수첩을 가슴팍에 품고 멍하니 박스 더미만 내려다봤습니다. 박스마다 적힌 날짜들. 아버지는 우리가 다녀간 날마다 그 박스를 씻고 닦아서 이 좁은 데다 정갈하게 쌓아두셨던 겁니다. 자식이 남기고 간 유일한 흔적이라면서요. 우리가 돈 때문에 얼굴 비추던 그 짧은 시간들이 아버지한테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버티게 한 유일한 숨구멍이었다는 사실이 제 심장을 칼로 긋는 것 같았습니다. 장례식 마지막 날 조문객도 다 떠난 빈소에 혼자 앉아있자니 참 기가 막히더군요. 십억 없다는 소문이 그새 퍼졌는지 동생들은 발인도 하기 전에 각자 집으로 가버렸습니다. 저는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그 낡은 수첩 맨 뒷장을 넘겨봤습니다. 거기엔 비뚤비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아들아, 딸아, 너희가 나한테 준 점수는 다 만점이다. 너희가 온 날은 내 생일이었고 너희가 보낸 박스는 내 훈장이었다. 다만 내가 가져가는 이 박스들만큼 너희 마음도 무거워지지는 않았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, 내 새끼들. 그 글귀를 읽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. 아버지는 우리가 돈 노리고 온다는 걸 처음부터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. 알면서도 그 가짜 효도라도 받고 싶어서 십억이라는 슬픈 거짓말을 지어내신 거죠. 자식 얼굴 한 번 더 보는 게 그 뻔한 속임수 쓰는 것보다 더 간절하셨던 겁니다.
오늘 아버지를 모시고 돌아오는 길에 그 다락방에 있던 빈 박스들을 도저히 그냥 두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. 남들에겐 그저 버려진 종이 뭉치였겠지만 제 눈에는 평생을 외롭게 견디신 아버지의 뒷모습 같아서 결국 하나도 버리지 못하고 집으로 다 실어왔습니다. 거실 한복판에 쌓인 저 종이 상자들을 보고 사람들이 묻습니다. 저 쓰레기를 왜 안 버리냐고요. 그럼 저는 그냥 웃으면서 말합니다. 이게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남겨주신 전 재산입니다라고요. 여러분, 지금 부모님 댁 현관에 들여놓은 그 화려한 박스들, 그 안에는 뭐가 담겨 있나요? 비싼 고기인가요? 아니면 저처럼 유산을 바라는 시커먼 욕심인가요? 부모님이 정말로 받고 싶었던 건 박스 속 내용물이 아니라 그 상자를 들고 환하게 웃으며 들어오는 당신 얼굴이었을 겁니다. 부모님의 시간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흐르고 당신을 기다리는 그 외로움은 세상 그 어떤 박스보다 무겁습니다. 그 화려한 포장지가 뭐라고 저는 그것만 있으면 효도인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박스는 버리면 그만이어도 그 빈 상자를 안고 아버지가 흘린 눈물은 지워지지가 않더군요. 박스는 내다 버리면 그만이지만 그 안에 담긴 부모님 눈물은 평생 가슴에서 썩지도 않고 남을 테니까요. 오늘 밤에는 부모님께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번에는 번지르르한 택배 박스 말고 당신의 따뜻한 진짜 목소리 좀 들려드리면서 말입니다. 사랑한다는 그 흔한 한마디가 사실 부모님께는 세상 그 어떤 명품 상자보다 귀한 선물일지도 모르니까요. 뒤늦게 불효를 뉘우치고 있는 아들 강현석이었습니다. 제 부끄러운 고백을 끝까지 마음으로 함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의 이 피눈물 섞인 후회가 여러분께는 부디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